우리 주제표와 우리 예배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우리는 가정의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영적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삶의 예배자입니다. 아멘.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우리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은나팔을 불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럼 군대에서 병사들은 아침에 기상나팔 소리를 듣고 깨어납니다. 예전에는 나팔수가 직접 불기도 했다지만은 요즘은 다 방송으로 이제 녹음된 소리를 틀게 됩니다. 저도 이제 새벽마다 이중으로 알람을 맞춰놓습니다. 네, 핸드폰으로 맞춰놓고 또 이제 시계로 맞춰놓고, 만약에 이 알람 소리를 듣고도 일어나지 못하거나 못 들으면 그게 바로 새벽 기도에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예, 알람 소리를 잘 들으려고 늘 생각하면서 이제 잠을 잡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부목사 때부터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위험한 일들은 가끔 있었지만 그래도 새벽 기도회를 펑크내지 않고 또 지킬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감사의 제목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시내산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으로 행진하기에 앞서서 최종적인 명령을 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은나팔을 만들어서 불라라고 하시는 겁니다. 자, 이 은나팔을 불게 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집할 때, 또 행진하게 할 때, 또 나중에는 전쟁하러 나갈 때, 또 제사로, 제사할 때 이런 알람 신호로서 은나팔을 만들어서 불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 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은나팔 두 개를 두들겨서 만들라라고 명하셨습니다.
자, 두들겨서 만들라고 하신 기구는 그 앞에서도 다른 것이 있는데, 이 지성소 안에 있는 이 법궤 위에 이 그룹, 두 그룹, 이 케루빔이라고 하는 이 두 천사의 모습을 두들겨서 만들라고 그러셨고, 또 성소에 있는 금 등잔대, 이것을 두들겨서 만들라, 한 덩어리를 두들겨서 그 모양으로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여기에 은나팔 두 개도 그 은동이로 두들겨서 나팔을 만들라 그랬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부는 나팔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새해를 시작할 때 그때를 나팔절이라고 하는데, 그때는 양각 나팔을 붑니다. 그러니까 양의 뿔로 만든 그 양각 나팔을 부르는데 그것을 쇼파르라고 그래요. 자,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백성들이 회집하고 또 행진하고 또 제사를 위해서나 또 전쟁할 때 이때는 은나팔을 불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초체라, 히브리어로 그렇게 부릅니다. 자, 이 은나팔은 쉽게 말해서 은나, 은나팔은 이 나팔꽃 모양으로 새겨, 생긴 그냥 아주 단순한 심플한 나팔입니다. 나팔꽃 모양으로 펼쳐지고 길게 뻗은 몸통을 가진 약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크기의 아주 원형적인 모습의 그런 나팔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왜 은나팔을 불게 하시느냐? 이 대규모의 이스라엘 백성이 혼잡하지 않고 질서 정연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 신호를 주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자, 물론 이스라엘 백성은 구름 기둥이 떠오르는 것을 보면 출발합니다. 내려앉는 것을 보면 거기에 머무르면 됩니다. 하지만 그것을 쳐다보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이것이 뜬 것이다, 안 뜬 것이다, 이렇게 의견이 분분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기준이 서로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정확하게 판단을 해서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어서 확실하게 신호를 주게 하시는 겁니다. 자, 이 광야에서 인구 조사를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의 이십 세 이상 전쟁을 나갈 수 있을 만한 그 인구, 남자 이십 세 이상의 인구만 육십만 명대였어요. 자, 그러면은 그 가족들까지 생각하면 최소한 이백만 명이 넘는 대규모의 인원입니다. 자, 지금처럼 전화나 문자로 연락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방송을 볼 수도 없습니다. 이 이백만 명이 넘는 대규모의 인원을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혼동이 없이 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신호를 줘야 돼요.
자, 구름이 임하는 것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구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또 구름이 뜰 때 이제 우리가 행진할 때가 됐구나 하는 것을 알지만 정확하게 어느 시간에 모이고 출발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신호를 줄 수 있는 방법은 나팔을 부는 겁니다. 자, 이 양각 나팔의 소리는 부드러운 소리인데 반해서 이 은나팔 소리는 더 명확하고 이제 강한 소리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리는 군대에서도 이 나팔 소리를 쓰는 것처럼 이렇게 큰 규모의 이런 사람들을 움직이게 할 때 신호를 줄 때는 은나팔 소리가 더 정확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마지막으로 해야 될 일이 뭐냐? 이 은나팔 소리의 규칙을 배워야 하고 그것을 잘 듣고 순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약속의 땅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이 성막 가운데 너희와 함께 있다는 것을 눈으로 보게 하셨, 보게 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 나팔 소리를 통해서 더 정확하게 소통하고자 하시는 거예요. 자, 출발해라, 모여라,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마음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고자 하시는 그 마음이 더 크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부르짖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자, 그 규칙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부는 방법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다 틀립니다. 우리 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아멘.
자, 먼저 나팔을 불어서 백성을 소집하고 행진을 하도록 하게 하는 것은 아론의 자, 자손, 이 제사장들의 직무라고 팔 절에서 못 박아 두셨습니다. 자, 단지 나팔을 잘 분다라고 해서 나팔을 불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제사장이 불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나팔을 불고 이 나팔 소리 맞춰서 이 백성들이 움직이는 것은 어떤 제사적인, 제의적인 그런 측면을 갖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관광객으로 모인 게 아니에요. 서비스를 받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거룩한 백성이요 제사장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움직이는 것은 그런 제사장들의 신호에 따라서 움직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은나팔 소리를 듣고 순종해야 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하고 관련돼, 관련돼 있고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것을 지켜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자, 신호를 정해 주셨는데, 자, 나팔을 하나만 길게 불면 이스라엘 천부장들이 모이는 신호입니다. 나팔을 두 개를 길게 불면 온 회중이 모이라고 하는 소리예요. 나팔 하나만 짧게 또 크게 불면 행진을 시작하는 소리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순서가 동쪽 진영으로부터 해서 동남 서북 이 순서대로 항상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구 절 십 절은 이제 이 광야에서가 아니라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거기서의 상황에 대해서 다룹니다. 그들이 정복전쟁이 아니라 적들이 쳐들어와서 방어전쟁을 나갈 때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한 제사를 드릴 때에 대한 내용이에요. 우리 구 절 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자, 여기서는 나팔 두 개를 짧고 크게 불면 이제 전쟁에 출정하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때는 그 나팔을 불면 하나님께서 이 소리를 들으시고 내가 너희와 맺은 언약을 기억하겠다. 내가 너희를 기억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내가 너희의 대적과 싸우고 너희의, 너희에게 승리를 주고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자, 실제로 이 성경에 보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처음으로 이제 갈라질 때, 남과 북으로 갈라졌을 때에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과 이 남유다의 이 아비야 왕 사이에서 전쟁이 벌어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유다 사람들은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제사장들은 이 나팔을 불었어요. 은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남쪽의 유다의 아비야 왕과 유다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사건이 역대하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처럼 은나팔 소리는 백성들만 들으라고 만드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소리를 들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이 은나팔을 불면 내가 이 소리를 듣고 너희를 기억할 것이다. 너희를 도울 것이다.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때에 백성들은 뭐 한다고요? 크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 이 나팔을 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실학의 날, 또 정한절기와 초하루에 나팔을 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실학의 날, 기쁨의 날이라는 것은 이제 특별한 경사가 있을 때, 예를 들면은 잃어버렸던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다시 되찾아오거나 또 솔로몬 성전을 봉헌하는 이런 특별한 날이나 또 적들로부터 더러워졌던 이 성전을 회복하고 율법과 제사를 회복한 날, 이런 특별한 기쁜 날에 또 은나팔을 불게 하셨습니다. 절기와 초하루에 이 나팔을 불게 하셨어요. 자, 이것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백성들과의 언약을 기억하시도록 하는 이런 제의적 행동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장은 뭐라고 돼 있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게 언약의 내용이거든요. 너희가 내 율법을 다 지켜 행하면 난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거룩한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하신 것이, 말씀하신 것이 언약이죠. 내가 너희 하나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게 언약의 말씀이에요. 너희가 나팔을 불 때에 이 언약을 내가 기억하겠다. 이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이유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해서가 아니라 언약 관계 때문에 베푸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질 때라도 우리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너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나의 이름을 부를 때, 은나팔을 불듯이 내게 부르짖어 기도하면 내가 그 소리를 듣고 그 언약을 기억하고 내가 너희를 구원하리라. 이 약속이 우리에게 이어지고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이 언약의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언약 백성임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으로서, 하나님의 명령으로서의 모이라, 또 행진하라 라고 하시는 이 은나팔 소리 같은 주의 말씀과 그 뜻을 잘 귀에 담아 들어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은나팔 소리를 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들으시도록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은나팔을 부는 제사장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제사장이고 여러분들의 일터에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제사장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은나팔을 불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그 일을 우리가 각자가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은나팔 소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에 즉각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자, 백성들은 은나팔 소리의 규칙을 정확히 숙지하고 그리고 순종해야 됩니다. 듣지 않으면 소용이 없고 들었어도 그것을 익숙하게 숙지하지 못하면은 분별하지 못하는 것이고 분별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은나팔 소리를 잘 들어야 되는데 이것이 하나의 공동체로서 질서 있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리더가 전달하는 말을 주의 깊게 잘 듣고 숙지하고 공동체가 하나 되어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건강하고 또 성숙한 교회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자, 백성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들으시기 위해서 이 은나팔을 불라 그랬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은나팔 소리와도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어 기도하는 소리와 이 찬양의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들으시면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구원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가정과 일터에서 제사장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은나팔을 부는 그 소리를 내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각자가 교회 공동체의 지체로서 함께 합력하고 순종하기로 여러분 결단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리더와 같은 비전을 가지고 같은 말을 하기로 그렇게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며 평안한 때에는 큰 소리로 찬양하기로 그렇게 여러분 결단하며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 우리 가정에서 은나팔을 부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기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은나팔을 불어 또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기로 여러분께서 또 결단하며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환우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김정자 권사님 위출혈로 어제 입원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위출혈이 멈추고 또 건강하고 쾌유할 수 있도록 위출혈로 두 번째 또 입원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또 쾌유하시도록 쾌유케 하시도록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다른 환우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의 아픈 부위를 위해서도 또 치유를 선포하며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의 모든 목회자들, 중직자들, 그리고 모든 봉사자들이 연합하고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군대와 같이 일사불란하게 순종할 수 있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